어, 그랜저tg 이 점 칠 lpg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상태를 잘 유지를 하고 있는, 자, 카카오모터스 대표인 제가 직접 자, 소모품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유격도 전혀 없고 차가 부식이 없죠. 상당히 깨끗합니다. 오늘 비가 제법 내리고 있습니다. 어, 그랜저tg 이 점 칠 lpg. 자, 연식이 만만치 않은 이런 연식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고라는 부분, 저희 성능점검상에서 완전 무사고 판정을 받았습니다. 말 그대로 단순 교환조차 없는 그런 사고를 완전 무사고라고 표현을 하죠. 자, 현재 이 차량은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상태를 잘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 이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음, 적지 않은 주행거리지만 어떤 주행 테스트 상에서는 어떠한 문제점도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음, 초기 시동 시 이제 시동 지연 현상이 조금 이렇게 나타났는데, 저희들이 이제 어, 하부 점검에서 분명히 확인을 해 볼 겁니다. 음, 제 예감이 맞다면 이제 제 경험상입니다. 여러 장르의 차량들을 수년간 만나보다 보니까 대충 이론적으로 봤을 때 이 차는 어디가 아프다, 어디가 안 좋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는 캐치를 할 수가 있는데, 음, 현재 차량은 연료 펌프 쪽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이제 연료 펌프를 교환을 하게 되면 시동 지연 현상이라든지 이런 문제점들은 말끔하게 사라질 수 있는 만큼 저희 소모품 교환을 할 때 같이 확인을 해 볼 거고요. 자, 그 전에 이렇게 한 번쯤 타봐야 자, 그 차량에 대해서 어느 부분을 손을 봐야 되는지 혹은 수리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자, 주행상에서는 어떠한 이상도 없습니다. 하부도 상당히 탱글한 이런 느낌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고, 엔진과 변속기의 느낌도 훌륭한 만큼 이 차 연식과 주행거리, 가격, 자, 이런 것들을 따졌을 때 분명히 정말 메리트 있는 그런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하부 점검에서 어떤 소모품을 교환하고, 자, 연료 펌프도 이상이 있으시 즉시 교체까지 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카센터 사장님이 바쁘신 관계로 자, 카카오모터스 대표인 제가 직접 자, 소모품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도 차에서 많이 압니다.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먼저 엔진 오일. 자, 엔진 오일을 한번 찍어보고, 자, 양은 어, 지금 정확히 F선에 물려 있습니다. 이 오일 자체는 지금 어, 상당히 깨끗한 편입니다. 지금 교체 시기는 어, 도래하지 않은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에어클리너를 한번 빼보고, 자, 에어클리너 상태는 어, 크게 나쁘지 않죠. 자, 엔진 오일은 조금 더 쓰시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직 한참 더 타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거 사장님이 바쁘시다 보니까 이거 제가 이게 소모품 점검까지 자, 이 해야 되는 일이 또 발생을 하네요. 자, 냉각수의 경우는 어, 약간 모자랍니다. 양 같은 경우는 모자라니까 일단 보조통에는 제가 보충을 하는 걸로 하고요. 나중에 캡을 한번 열어보고 교환 여부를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냉각수가 오염도가 조금 있습니다. 이 정도면 제가 보기에는 교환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냉각수는 교환. 자, 브레이크 오일은 브레이크 오일 색깔 자체도 좀 탁합니다. 자, 브레이크 오일까지 교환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미션 오일. 자, 상부 쪽 점검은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미션 오일 같은 경우는 빨간색이죠. 빨간색이 돼야 정상입니다. 미션 오일은 최근에 교환을 하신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자, 하부 상태는 상당히 탱글탱글 했거든요. 자, 오무기아도 지금 누유되는 부분 없습니다. 양쪽. 그리고 자, 미션. 미션도 어떤 리데나 쪽, 미션 쪽 누유 없고요. 엔진오일 팬도 현재 누유가 없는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뒤쪽으로 쭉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뒤쪽의 경우도 차가 부식이 없죠. 상당히 깨끗합니다. 이게 연료 필터도 교체를 하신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자, 엘피지도 연료 필터가 중요하다는 사실. 자, 어떤 뭐 특별히 어, 어떤 이 서스펜션 arm 쪽 이런 부분들이 뭐 균열이 생기거나 터지거나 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있다 보니까 한두 번 정도는 교환하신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자, 유격도 전혀 없고, 어, 지금 좀 어두워서 그런데 쇼바 쪽도 누유가 전혀 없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엔진오일과 미션오일은 괜찮았고요. 냉각수와 브레이크 오일 이 두 가지 교환을 하고 연료 펌프까지 이제 시동 지연 현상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연료 펌프까지 교환해서 전시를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